그 에너지 평균을 구하는데 많은 학자들이 적분을 해줘갖고 깨갱 틀린 거예요. <laughs> 적분을 해줘갖고 에너지가 연속되니까 적분해줘야 된다 생각했는데 막스 플랑크는 적분하지 말고 에너지 평균을 한번 구해보겠다는 것. 무슨 방식으로? 바로 볼츠만 팩터를 이용해서 그게 가능하다는 걸 보여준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어, 막스 플랑크는 어떻게 계산했나 하면, 자, 에너지의 평균. 자, 에너지. 자, 드디어 나옵니다. 이 빛 에너지의 평균. 자, 빛, 빛의 개수는 헤아렸어요, 우리가. 아, 웨이브 형태의 빛의 개수는 헤아렸어요. 그러면 에너지의 평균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이건 일단 적으세요. 자, summation, summation. 자, n이 제로에서부터 정수입니다. 제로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있다 생각하고, 어, 이거 금방 써놓을게. 확률 에프엔에다가, 확률 에프엔에다가 뭘 해주느냐 하면, summation n equal 제로에서 무한대까지 뭘 하냐 하면, 에너지의 각 레벨의 에너지 값을 이엔으로 적는 거예요. 그거의 확률 값을 적는 거예요. 이 개념은 전자공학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자연과학 핵심 개념입니다. 공학에서도. 자, 이게 무슨 냐면 간단히 여러분 주사위를 던졌을 때 평균값 계산해 보시라. 예. 주사위 평균값 얼마요? 삼 점 얼마요? 삼 점 오. 우리 한번 계산해 볼까요? 주사위 평균값. 바로 요 공식이요. 주사위 평균값이 에너지 평균 같은 말이요. 요게 뭐냐면, 자, 주사위를 자, 던져보세요. 밑에부터 해볼게요. 여기 확률이잖아요. 자, 일이 나올 확률 얼마? 주사위. 육분의 일. 이가 나올 확률 얼마? 육분의 일. 삼이 나올 확률이 얼마? 육분의 일. 저 이거 밑에 다 더하면, 이게 바로 밑에 공식이에요. 이게 다 더하면 얼마죠? 육분의. 그, 그렇죠. 육. 음, 아, 그렇지. 이건 일이죠. 맞아요. 이건, 이거 당연히 이건 일이 돼야 되죠. 예, 이걸 양자역학에서 뭐라는 줄 알아요? 컴플리트라는 개념을 해요. 컴플리트 해야 돼요. 확률을 다 하면 무조건 일이 돼야 돼요. 자, 이건 또 나중에 너무 자만하고. 그럼 위에는 어떻게 계산하는 줄 알아요? 자, 일이 나올 확률. 육분의 일이잖아요. 일 곱하기, 그 숫자의 평균을 구해야 되니까 일 곱하기 육분의 일 해줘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뭐냐면, 플러스 이 곱하기 육분의 일, 플러스 삼 곱하기 육분의 일, 이렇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 쭉쭉 해가지고 육 곱하기 육분의 일. 이거 계산해주면 나오잖아요. 밑에는 일인데. 근데 요걸 다 계산해줘야 돼요. 일반적인 경우. 그래서, 어, 요걸 해주면 평균값만, 요, 요걸 그대로 옮기는 공식 요겁니다. 일반적 공식 요겁니다. 금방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실제로 확률은 어떻게 주어지냐? 어떤 입자가 어떤 에너지를 가질 확률은 어떻게 주어지냐? 볼츠만 팩터로 주어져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적느냐 하면, 자, 이어서 조금 그렇습니다. Exponential. 자, n이 제로에서부터 무한대까지로 가고, exponential. 자, 이게 에너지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볼츠만이 다 밝혀놨어요. 케이티. 볼츠만 상수 곱하기 절대온도 분의 뭐가 되느냐 하면 에너지이기 때문에 에너지 간에 E, 뭐 이엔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빛 에너지가 어떻게, 이 빛 에너지가 어떻게 될까? 야, 이게 사실은 그 힉스 메커니즘만큼 어려운 분야예요. 이게 사실은. 개념적으로 어려운 분야예요. 그럼 빛 에너지를 어떻게, 어, 어떻게 카운트할 수 있을까? 그래서 닐스, 어, 저, 이어서 이제 quantum jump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걸 옛날에는 에너지를 연속으로 봤는데, 막스 플랑크는 뭐지 모르지만은 정수배로 된다. 뭐의 정수배. 그러니까 에너지니까 빛이 뭐하고 지금 우리 상수 생각하면 주파수와 관계 있을 것 같잖아요. 주파수 뉴에다가 자기 에라 모르겠다. 그래서 자기가 프랑크, 그게 나중에 플랑크 상수 이름 붙였는데 H라는 상수를 붙여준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러면 이게, 이게 n이 가장 적은 게 영은 뭐 제로 되니까 의미가 없고 일부터 가는 자연수라고 가정을 한 거예요. assume 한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면 에너지 가장 적은 단위는 얼마죠? 하뉴가 되는 거예요. one 하뉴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이 하뉴, 쓰리 하뉴, 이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정리하니까는, 자, 이걸 어떻게 적을 수 있나 하면, 자, 적어보세요. N 하뉴가 돼서 이렇게 적은 거예요. 자, 이렇게 적은 거예요. 그냥. 에너지는 이 단위로 있다. 요 하뉴 단위로 있다. 요 H는 상수고, 요거는 주파수고, 그 다음에 N은 정수고, 됐죠? 요런 단위로 있다는 거예요. 이거, <laughs> 예, 뒤에 할게. 요, 요, 요걸 갖고 닐스 보아가 노벨상을 받아요, 또. 요럴 거라고 가정을 해갖고 했더니 원자의 비밀이 풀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공대생들은, 그, 제가 반도체 레이저 하는데, 반도체 레이저를 하는 사람들, 빛 연구하는 사람들은 E equal 하뉴, 이거는 그냥 버릇처럼 해요. 그게 너무 버릇처럼 하니까 일반인들이 다 아는 것처럼 우리가 넘어가 버렸는데, E equal 하뉴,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냥. 예, E equal 하뉴라는 게. 자, 빛의 양자화입니다. 자, 그럼 빨리 하겠습니다. 자. 자, 그러면 위에도, 자, 위에도 적어줄게요. 자, 빨리 할게요. n equal 제로에서 무한대까지. 자, 이 n은 얼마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n 하뉴가 되죠. n 하뉴에 에프엔이 얼마죠? 볼츠만 factor E에, 자, 요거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케이티의 n 하뉴가 되는 거예요.
됐죠? 이게, 이게 위대한 공식이에요. 자, 그 다음 이걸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거 계산해야 돼요. 이걸 계산하는데, 어, 몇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어, 간단한 방법 중에 하나는, 자, 이걸 계산할게요. 어, 미리 이제 하나를 더, 하나 변수를, 좀 복잡하니까네. 일 over 케이티를 볼츠만 상수 곱하기 절대온도의 inverse 한 이것을 일반적으로 베타로 둬요. 네, 물리학에서 그냥 베타로 둡니다. 베타로, 음, 간단하죠. 자, 이제 빨리 할게요. 그럼 이제 이 공식이 상당히 간단해져요, 쓰기가. 자, 하면 n equal 제로에서 무한대까지고 e의 마이너스 n 베타 하뉴, 그 다음에 이쪽은 엔 제로에서 무한대까지의 n 하뉴의 e의 마이너스 n 베타 하뉴가 되는 거예요. 이거 계산할 수 있어야 돼요. 예. 자, 여러분 잘 한번 보세요. 이 구조를 보면, 오, 이거 뭐 보여? 자, 우리 exponential 함수에 마이너스 에이엑스를 하면 얼마 돼요? 마이너스 a의 e의 마이너스 ax 이렇게 되잖아요. 그대로 나오잖아, 미분하면. 이거 봤더니 요거가 요 앞으로 톡 튀어나온 구조가, 자, 하뉴가 요 들어있죠. n 하뉴가 요 들어있잖아요. 보이는 거야. 아, 이거 뭐 좀 보인다? 요 n 하뉴, 또 요거 앞에 있는 요게 요 들어가 있어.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쓰느냐 하면, 자, 마이너스 라운드 라운드 베타를 미분해주고, 이게 어떤 형태로 되어 있나 하면, ln, 상용로그, 자연로그, 자연대수, 자연, 저, 이걸, 로그는 base 십이잖아요. 그 다음 엘엔은 뭐죠? 이 지수가 요게 이일 때를 엘엔이라 그래요. 예. 공학에서는 이걸 많이 써요. 예. 자, 이거 참 대단한 거야. 대단한 거야. 자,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엘엔의 시그마 엔 제로에서 무한대에서 e의 마이너스 베타 n 하뉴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해보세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로그 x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x분의 일이 되잖아요. 그, 그걸, 그걸 응용한 거예요. x분의 일, 만약에 이쪽에 만약에 ax 같으면 여기다가 다시 그 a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 그거를 그대로 둔 거예요. 이거 해보면 그대로 나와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아. 자, 그러면 다 왔어요. 참, 이 참 수학이 대단하고 자연과학이 대단해. 이런 거, 이런 거 풀어볼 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이걸 풀었으면 얼마죠? 자, 시그마 엔 제로에서 무한대까지 e의 마이너스 베타 n 하뉴를 그대로 한번 풀어서 보세요. 엔 제로 해보세요. 제로면 일이잖아.
그 다음 일 넣으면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자, n이 일이니까 베타 하뉴. 그 다음에 얼마 되죠? 이의 마이너스 이 베타 하뉴. 플러스 쭉쭉쭉 가는 거. 이거 계산해보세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배웠잖아요. 이게 뭐죠? 등비수열이잖아. 등비수열 공비가 얼마죠? 등비수열 공식 알아야지. 일 마이너스 a분의 일이잖아요. 공비가 얼마예요? 공비가 이의 마이너스 베타 하뉴가 계속 곱해졌잖아요. 요거 곱해주면 요거 나오잖아요. 요거 곱해주면 요거 나오잖아요. 요거 계속 곱해졌잖아요. 요게 공비가 되는 거예요. 됐죠? 그럼 이거 공식 그냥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웠던 거 쓸 수 있어요. 그대로 써보세요. 자연로그에 이게 얼마 되느냐, 이거 다 무한대로 다 더하면, 제로에서 무한대까지 항 다 더하면 얼마 되느냐 하면 일 마이너스 공비 이의 마이너스 베타 n, 자, no, no, 베타 n 아닙니다. 뭐예요? n 들어가면 안 돼요. 뭐가 곱해졌죠? 요거만 n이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 그렇죠. 베타 하뉴만 들어가죠. 마이너스 베타 하뉴. 와. 참, 깔끔해. 진짜 대단해. 네. 자, 그럼 여러분들, 로그, 로그, 마이너스 로그, 로그, 로그 x분의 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마이너스가 일로 안으로 들어가갖고, 마이너스 일이 되면 어떻게 되죠? 로그 x가 되잖아요. 이거 마이너스 안으로 들어가 보세요. 그 분모 분자 바꿔주면 되죠. <laughs> 그래요. 이렇게 재밌는 걸, 이렇게 간단한 걸. 자, 그러면 그대로 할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partial입니다. Partial, 베타에 대해서 미분해 주는 거예요. Partial, 예, 편미분입니다. 해주는데, 요거 해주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마이너스가 안으로 들어가면, logarithm에서 분모 분자가 바뀌어져요. 엘엔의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베타 하뉴가 돼요. 자, 이건 이제 계산할 수 있지. 자, 지금 무한수열, 무한수열 더해주고 미분해주는 것밖에 없어요. 이 과정에서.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 해주면. 자, 이건 뭐냐면, 로그, 로그 에이엑스를 미분해주는 거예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러면, 자, 에이엑스분의 A인가 그렇게 되죠? 아, 분모 분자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한번 해볼게요. 베타에 대해서 미분입니다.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베타 하뉴 됐죠? 왔어요? 분의 일이요. 분의 일. 분의 일인데 요걸 다시 미분해줘야 되잖아요. 요 지수 함수를 미분해주면 지수 함수 그대로 나오잖아요. 한번 요 앞에 상수가 튀어나와야 되잖아요. 튀어나오는데 자, 요게 어떻게 되냐면 베타에서 미분해주니까 하뉴가 나오잖아. 마이너스 하뉴가 나오잖아. 마이너스 하뉴 나오는데 요 앞에 마이너스 붙으면 플러스 하뉴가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뉴가 나오고 자기 함수 그대로 지수 함수 특징 하뉴 다 했어요. 참 이 과정은 네.
놀라워요, 놀라워. 자, 그러면 분모 분자에 좀 공식이 좀 모양이 그러니까네 플러스 이 하뉴를 곱해줘 보세요. 자, 이건 뭐하고 같나 하면 분모 분자에 야를 곱해주고 플러스로 곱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다가 어떻게 되냐면 이의 베타 하뉴의 마이너스 일에, 자, 요건 하뉴에 요거에다 플러스 곱하면 되죠? 이의 마이너스 베타 하뉴에다가 이의 베타 하뉴를 곱해주면 얼마요? 그 지수, 지수 좀 공부하세요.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 쓰는 거예요. 와, 진짜 아름다운 공식이에요. 수학이 참 대단한 거야. 자, 뭐, 우리가 뭘 했죠? 무수하게 많은 웨이브에 N, E, 그러니까 이원의 에너지 평균, 이투의 에너지 평균, 이쓰리의 에너지, 이걸 다 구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함수로 나타나는 거예요. 각 모드의 에너지 평균을 구해준 거예요. 볼츠만이 있어서 가능한 거예요, 이게. 위대한 볼츠만이 있어갖고. 그러면, 자, 문제 다 계산했어요. 다 끝났어요. 토탈 나오는 에너지 양을 알 수 있어요. 그 에너지 양이 주파수별로 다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장별로 다 표시가 되는 거예요. 주파수가 관계되니까. 다 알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최종 공식은 뭐냐 하면, 아, 요, 여기서 좀 작업을 좀 더 해야 돼요. <laughs> 이 작업이 만만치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는 K 공간이잖아요. 자, K 공간을 다시 뭘로? 주파수 공간을 바꿔주는 거예요. 첫 번째. 그게, 그 다음 나중에 파장 공간을 바꿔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걸, 자, 여러분 파장으로 바꿔줘 보세요. 주파수로 바꿔줘 보세요. 자, K를 주파수로 바꿔주는 건 뭐냐면 K는 뭐죠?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람다의 이 파이잖아요. 그래서 가장 위대한 공식이 이게. 이게 가장 위대한 공식이에요. 자, 여기서, 자, 파장하고 주파수 관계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그것도 뒤에 좀 더 보충 설명해 줄게요. 이게 지금 우리가 다루는 게 빛이잖아요. 빛. 빛에서는 무슨 공식이 있나? 빛에서는 강속은 파장에다가 주파수를 곱해주면 돼요. 아, 이거는 뭐 웨이브의 일반적인 공식입니다. 일단 그렇게 해주고. 그러면 자, 여기서, 어, 파장이 어떻게 표시되죠? 파장이 강속에다가 주파수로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이 파이 되죠. 자, 그럼 이거 얼마 되냐 하면 C분의 이 파이 뉴 주파수가 되죠. F라 쓰기도 하고 뉴라 씁니다. 됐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조금 하나 더 해야 되는 게 요걸 미분 형태로 바꿔줘야 돼요. 자, 이거 여러분들 쉽지 않습니다. 이거 이 분야가. 어, 무슨 이야기냐 하면 엔케이 디케이를 해주는 거예요. K가 K 공간에서 미소한 정분이 있을 때 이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자, 이 공식을 정리해주면, 자, 이쪽에 이렇게 계산해줘야 되겠다. 이것도 정리해주고, 자, 요거 이 곱하기 사, 팔, 팔분의 일 없어지고 삼 파이 삼승에 자, 삼 파이 자승이죠? 빨리 계산해 보세요. 자, 빨리 하겠습니다. 삼 파이 자승에 V의 K 삼승이 되죠. 됐어요? 자, 그러면 야를, 어, 내가 이쪽에 적어줄게요. 자, 우리가 이제 드디어 구했어요. 뭐냐면, total K 공간에서, 모멘텀 공간에서 웨이브 개수를 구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볼륨, 부피에다가 K 벡터의 삼승에다가 이 파이의 제곱이 됐어요. 예. 근데 이걸 미분 형태로 바꿔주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게 중요합니다. 엔케이에다가 디케이를 해주고 해줘봐요. 디케이를 해주면, 이가 아니고 삼이죠. 자, K에 대해서 미분해 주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삼 나오고, 파이 자승의 V의 K 자승이 되죠. K에 대해서 미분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뭐냐면 디케이가 되죠. K에 대해서 미분해 주니까. 됐죠? 그러면 이걸, 이걸, 저, 웨이브 주파수로 바꿔줘 볼게요. 이걸로. 자, 그러면, 파이 자승에, 자, 이거 내가 일부러 천천히 해줍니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V 그대로 적고, V over 파이 square의 K가 뭡니까? K가. K를 넣으면 이 파이의 감속의 뉴의 square에. 자, 이거 디케이를 해줘 보세요. 이쪽에서. 여기서 디케이를 해주면, 이 파이 over C는 상수기 때문에 D 뉴가 되죠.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거 웬만한 현대 물리학 책에, 양자학 책에 첫 챕터 원에 항상 나와요. 송인성 책에도 나오고 다 나와요. 나오는데 한번 따라가 보세요. 굉장히 많은 책에서 번지러워요. 이, 이 유도하는 과정이. 그래서 학부생들이 그거 할 때 굉장히 헷갈려요. 수식 자체보다 이 개념 설명하는 과정에서. 그래서 제가 한 다섯 종류 교과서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딱 한번 듣고 암기하기 쉬운 그 버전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이거 이해하기 쉬운 버전 찾는 데만 해도 하루 걸릴 거예요. 예. 그래서 요, 요, 여기 가장 간단한 버전이에요. 제가 봤던 중에서는. 그래서 그대로 따라가요. 자, 그러면 자, 디케이 그대로 적어보세요. 디케이는 뭐죠? 이 파이 over C의 D 람다가 되죠. 드디어 람다 공간으로, 주파수 공간으로 바꾼 거예요. K 공간에서 주파수 공간으로 왔어요. 예. 자, 그러면, 자, 이걸 다 계산해 주면 얼마죠?
자, 해줘봐요. 자, 이거 보시면, 어, 파이 자승, 파이 자승 없어지고, 팔 파이가 되죠. 팔 파이 V에 C의 삼승에 뉴의 자승에 D 뉴가 되죠. 야, 이 V는 물리적 공간입니다. 부피입니다. V 헷갈리지 마세요. 그냥 지금 곧 사라집니다. 됐죠? U는 주파수고, 이거는 V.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어, 다른 걸로 뭐냐면, G에, 이걸 이제 그러니까 다른 function으로 본다, 보는 거죠. G의 뉴, 주파수 공간의 함수로 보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단위 부피당 주파수 공간에서 함수로 표현하면 C 삼승의 팔 파이. 이제 뭐죠? 뭐가 없어지죠? 부피가 없어지죠. 단위 부피니까 부피가 없어지고, 뉴 자승의 D 뉴라는 아주 간단한 수식이 나와요. 함수가. 자, 요게 주파수의 별 개수입니다. 함수요. 그러면 이 주파수별 왜, 왜냐하면 자, 왜 이렇게 유도하느냐 한번 보세요. 여기 뭐가 들어요? 변수가 뭐냐? 이 V잖아. 뉴잖아, 뉴. 이게 주파수예요, 주파수. 그래서 이걸 바꿔주는 거예요, 일로. 야, 이거, 이거 함수로 바꿔주는, 함수를 잘 따라오셔야 돼요. 자, 그럼 다 됐어요. 각 주, 주파수별로 평균 에너지 구한 거예요. 그럼 각 주파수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토탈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토탈 이 함수를 이제 보통 교과서에서 뭐라 쓰면 U의 뉴의 T. 왜냐하면 이게 또 베타가 있잖아요. 베타가 뭐죠? 온도의 함수잖아요. K는 상수고 온도의 함수가 이게 뭐냐면 주파수하고 온도의 함수로서 주어진다는 거죠. 복사가. 이게 바로 흑체 복사입니다. 이걸 이해하셔, 이해하셔야만 여러분 더블유엠에이케이, 더블유엠피 인공위성에 빅뱅 삼십팔만 년에 그 나왔던 그, 그걸 여러분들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바로 그 공식입니다. 지금 다른 공식이 아니고. 삼 년 전에 또 노벨상 받은 공식이요. 그래서 그 공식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우리가 이제 뭘 구했죠? 어, 그대로 적어주면 돼요. 팔 파이에 씨 쓰리에 뉴 자승을 적어주고, 그 다음 요걸 딱 적어주는 거예요. 그대로. 그 다음에 평균 에너지 E에, 자, 베타를 치환해주면, 다시 원상 복귀해주면, 베타가 뭐죠? E에 케이티의 하뉴. 예, 됐죠. E의 케이티 하뉴에 마이너스 일에 뭐죠? 하뉴. 이게, <laughs> 이게 인류 역사를 바꾼 공식이야. 예. 이게 인류 역사를 바꾼 공식이야. 이게 막스플랑크 흑체 복사, blackbody radiation 공식입니다. 예.